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아크의 캐시우드가 테슬라를 다시 매수하기 시작했습니다. 칠월 이십사일 수요일장에서 아크는 삼만 삼천백사십삼 주의 테슬라 주식을 매수했고, 경험으로 봐서 이는 분할 매수의 첫 번째 단계일 수 있는데요. 아크의 매수는 또 다른 신호가 될 수 있고요. 앞으로 추가 매수를 계속하는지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테슬라 씨이오 Elon 머스크는 회사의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어닝 콜에서 로보택시에 대한 여러가지 주요 세부 정보를 확인했습니다. 여기에는 로보택시 생산 장소와 차량에 사용될 제조 공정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더욱 저렴한 모델을 포함한 신차에 대한 계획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생산을 시작할 계획이며, Elon은 당사의 로보택시 제품은 혁신적인 unbox 제조 전략을 계속 추구할 것임을 강조했고요. 로보택시 처음 생산은 기가 텍사스에서 생산될 것이라고 언급하며 기존 공장의 용량을 상당히 크게 늘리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참고로 로보택시는 목적에 맞게 대량 생산되어야 하기 때문에 unbox process를 통해 테슬라의 생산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비용을 절감하며 나아가 옵티머스를 추후 생산하는데도 이 방법을 사용할 수 있을 거라 예상됩니다. fsd 십이 점 오 버전이 더욱 광범위하게 배포가 늘어남에 따라 후기 리뷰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fsd 십이 점 오는 스스로 주변을 탐색한 후 빠른 판단을 내리며 엄청나게 멋지고 놀랍다는 반응들이 나왔고, 주차도 완벽하게 지원한다고 합니다. 또한 로보택시에 필적할 수 있을 만큼 매우 좋다고 하며 신호등, stop and go, 커브길 터닝 등 모든 것이 정말 good driver가 운전하는 느낌이 확실히 나고 이전 버전에 비해 너무 부드럽고 좋아졌다는 평입니다. 확실히 이번 버전은 Elon 머스크가 미리 암시했던 대로 이전에 비해 더욱더 level up된 차원이 다른 에프에스디임이 증명되는 중이네요. 앞으로 더 많은 리뷰 지켜보고요. 조금 전 짐 크레이머는 테슬라 주식은 매수라 대놓고 언급하여 많은 테슬라 주주들이 또 분노하고 걱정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짐 크레이머 저주가 시작된 후 테슬라의 주가가 주구장창 하락 중인데요. 짐방꿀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짐 크레이머 반대로 하면 돈을 벌 수 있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라 이제 그만 테슬라를 칭찬했음 하는 테슬라 투자자들이 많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과연 이 저주가 언제까지 갈 것인지도 많은 이목을 받고 있네요. 편안한 밤 보내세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